뺏겨도 내가 자신 있게 해봐. 서준아! 서준아! 서준아!
유민이를 좀 더 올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이, 한별이 기다려.
지우가 많이 뛰어줘야 돼. 기훈아 사이드.
됐어, 됐어, 됐어.
기훈아 이 사이로 사이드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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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너무 너 너무 좁혀 있어 너. 어. 윤기랑 희윤이 바짝 못 오게 해도 사이드 쪽이야.
아, 뒤로 물리지 말고.
사이드로.
아,
리타, 리타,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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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아니, 뒤로 가. 왜 너가 봐. 쉽게 가, 쉽게, 은진아.
사이드. 너야.
네가 가지 마. 또. 또, 또. 이제 찾아. 도와줘야 돼, 현상아.
기훈이 사이드 봐.
너 가야 돼.
벌려! 진아나 벌려!
야, 유호가 올려줘, 유호가. 몇 번 할지 네가 얘기해.
지호. 볼 컨트롤 신경 써줘.
수비가 만약 막고 있으면 이 사이로 가는 거야. 안 돼! 아!
네, 요거 흔들어야 돼. 네, 그냥 줘.
나와! Good! 승져, 승져! 준호 good!
발 밑에, 발 밑에.
서진아, 서진아, 체크. 영준이 헤딩하러 가고, 상준아.
야, 은호야 맞았어? 사람 봐, 사람!
상준아 더. 상준아.
지한아! 한번 나와. 맞어, 맞어.
유비 잡아 그거. 유비 잡아.
머리! 나와! 나와, 빨리 나와!
유비. 또 자리 잡자. 자리 잡자.
땡겨! 은진아, 땡겨! 아, 땡기라고!
윤기야. 공간으로 들어가서 받아주고 상준이 가운데 주고.
좋아 좋아 잘했어.
걷어내. 올라와.
지우가!
거기는 기다리는 게 아니야.
예.
깊숙하게 침투해야지.
나와.
넘어가지 마. 쳐야지. 기현아, 유한아, 골키퍼 맞고 나올 수도 있어. 그거 집중해야 돼. 야, 하나가 잡어, 영준아. 야, 둘이 그렇게 서 있으면 안 돼, 영준 서준이. 하나 터져야지, 하나가 잡고. 지우부터, 어, 지우부터 주면 지우부터. 마무리 준비하자.
네가 볼 때는 수비가 다 커버했어.
네, 지우는 왼쪽으로 지우 가져야 돼.
치고 나와, 밀고 나오면 되잖아.
이거 먹어야 돼, 이거 윤기 사이.
가운데. 가. 네, 유해 좋아. 예, 우리 거. 벌려, 지한아 벌려. 지한아 벌려. 안돼, 줘, 뒤에 줘. 은호 줘. 치고 나와, 치고 나와, 치고 나와. 출발. 오, 아, 안쪽으로 더. 줘. 아.
야, 한별아. 아, 쉽게 가야지. 왜 자꾸 들어가?
서준아, 잘한다. 서준아.
이한별, 영준아, 한 번에 가.
멘트 체크해야 돼, 멘트. 파울하지 말고. 그렇지.
그, 유한!
멘트 봐, 봐, 니가.
Good, good,
이제 네가 안으로 가자.
당겨. 준비, 뒤.
강준아.
그렇지, 마무리, 마무리. 가야 돼, 우선.
에이. 서준아, 네가 불러와.
야, 아, 준비해.
나와, 나와. 백승훈.
야, 괜찮아, 괜찮아. 야, 나, 나, 나. 괜찮아.
그렇지, 건.
야, 유랑 별이 자리 바꿔.
간다. 왜 안 하니?
사이.
나와, 밀. 야, 부르는 거 말라고, 은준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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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기현, 기현. 너무 안에 들어와 있어. 기현아, 기현이 할 때도 너무 안에 들어와 있어.
뒤, 백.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야, 우선아 잘 지라니까 자꾸 안 보고
우소리 우소리.
그렇지. 에이 이안! 이안!
무하나 뒤에.
반대! 반대!
야, 유하나! 안쪽으로
내려와, 내려와.
유한, 유한, 수비할 때 안쪽으로 쳐줘야 돼.
가자. 가, 가, 땡겨. 땡겨, 은준이 땡겨. 은준아, 물르지 말라고.
아, 괜찮아.
유하나, 터지라고.
저리가
버텨.
야, 세이야.
자, 멘트 체크.
지금도 빨리 갔으면 슈팅까지 갔잖아.
안 돼.
유하나 뒤에.
멘트 봐. 지우가 자꾸. 흘린다, 흘린다.
야, 유하나. 여기가 먼저야. 안쪽이 먼저야. 얘한테 바짝 붙지 마, 수비할 때.
승원아, 자신 있게 치고 나가도 돼, 앞으로 그냥.
자, 받아봐.
미드필드로 나중에 벌리라 했지.
여유, 여유. 벌려, 은호야, 벌려야지.
사이드. 오케이.
돌아, 돌아.
빨리.
지민이 어디가?
뒤에. 승원 가줘야 돼. 벌려. 벌려. Good. 해봐, 해봐, 해봐. 네. 또 올려.
야, 지금은 차 코너키야, 코너킥. 코너킥이야, 코너킥. 야, 아니, 저거 은호, 은호 뒤로 와.
야, 유호야. 머리랑 똑같아. 치고 나가려고 하면 안 된다니까.
머리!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머리!
지우야, 거기서 떨어지는 걸 봐야 돼. 들어가면 안 돼. 그러고 이제 여기서 갈때 그때 들어가면 안 늦어.
빨리 내려와, 사람 봐.
눌러, 눌러, 눌러.
안 돼! 안 돼!
사이 원투. 그렇지. 출발. 그렇지. 아, 야.
하이.
해! 슛!
제이야, 너는 오른쪽.
공 봐, 공 봐, 공 돌려. 공 돌려, 공 돌려.
재한이 가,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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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땡겨, 땡겨. 재한이 가. 바짝 해야지, 바짝. 바짝, 올라오게. 해! 안 돼, 아, 안 돼.
나와야 돼, 태현이.
좋아. Go!
뒤 앞에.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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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벌려, 형이 벌려. 벌려, 돌아 뛰어, 돌아 뛰어, 돌아 뛰어. 발에, 발에. 가, 가, 그냥 가, 가.
뒤에 봐, 뒤에 나머지는. 가운데.
등져, 등져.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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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여유. 안 돼. 야, 공 가.
바짝, 바짝. 은호 가야 돼, 이거 희연.
사람 보지 말고 형민이 왼쪽 공간으로 돌아뛰게 이쪽 공간으로 뛰어야 돼. 그냥 넘어가면 못 잡아.
나와, 나와, 나와줘.
좋아, 연기, 연기, 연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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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쉽지 않다.
로원아.
위에 절대 많아. 야, 달라고 말. 달라고 말.
야, 정우성.
올라와. 가. 아, 멘트.
괜찮아.
자기 멘트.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가, 가, 가. 처리 안 해.
너가 나오는 건 좋은데 만약에
벌려야 돼. 입에. 안 돼. 입에.
그리고 아까도
처리해.
서지 가운데 지키자 우리.
그다음에 우리 편이 보였잖아. 그러면 너가 안 차야 몰고 가야 된단 말이야.
밑으로 더, 더. 빨리 있어.
좀 네가 싸워줘야지.
어, 네.
특별하게 만들어야지.
아니, 여기 사이 있는데 태연이. 가져가.
네. 아이 좋아. 그렇지. 아이 good 패스. 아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Good 패스야, good 패스야.
서진아, 무조건 끝까지 말고 발 발땅 뚝뚝
지금 태연이 줄 수 있어 계속.
킥 준비하자, 유한. 커버 준비.
태연아. 달라고 하자.
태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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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땡겨, 땡겨.
잘해보자, 서진 잘해보자. Good. 아이 good.
많다.
벌려줘.
소유. 해. 붙어.
일어나.
연결, 연결. 받아줘.
이거 은호 도망가야 돼.
팔.
Good 패스.
아, 왔어. 또, 또 거기서, 거기서.
Good play. 아니요.
예.
Good. 장군, 장군.
예, 잡아.
건우 오른쪽.
민서! 아까 더 가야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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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리. 또 지금 지금 또. 가자 유미 멘트. 유미 멘트. 던지라. 주한이 밑에, 주한이 밑에, 주한아 밑에. 그래.
Nice play, nice play. 동원이 형 오른쪽 뛰어주자.
나와야 돼. 나와야 돼.
꺾어줘.
다리.
아, 수비야, 왜 머리야? 너 부딪혀야지.
서진아 가운데.
그렇지. 가자, 가자, 수비 가자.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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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가.
가면서. 은호야 도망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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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패스. 아유. 도훈이 마무리 빨리 해야 돼. 도훈이 가. 괜찮아. 도훈이 가. 도훈이 가. 좋아, 괜찮아, 괜찮아. 또 빼. 선호 빼.
네, 이거.
야, 묘기 부리냐?
안으로. 안에.
지연.
빨리 가.
안에
컷. 건드려.
안돼 들어가
없는 거 봐. 없는 거 봐.
지금 언제 할 건데?
뒤에, 뒤에 주한.
안 나간다, 안 나가.
주한 안 나가.
유한이 오른쪽으로 오라고. 도훈이 가야 돼, 도훈이도 가야 돼. 도훈아 또 나간다.
위에, 위에. 고, 중앙도. 야.
아이, 도훈이 good.
가자, 가자.
나오면 여기 정원이 연결되겠다.
승원이 가.
제이야.
아이고. 다음
왜 저기 있냐는 거야. 아, 진짜. 선우 없어요, 보면 선우 없어요. 오프사이드 보면 오프사이드.
주한이 나가, 주한이 나가.
오프사이드 하나. 저쪽.
김, 김민아 오른쪽 나가.
들어가면 나와, 빨리 나와, 뛰어라.
야, 야, 김민아 미드필더.
하고 있어.
지민이 오른쪽 위.
기훈아 나올 거야, 우리 저.
지민이 가. 사이드.
사이드로 바로.
사이드.
사이드로.
가.
하면, 하면, 하면 나와. 오선우 왼쪽, 이요한, 이요한 오른쪽.
야, 준서.
서진아.
자리 바꿔. 한별이랑 준서 자리 바꿔.
밑에가 먼저.
너 내려오지 마. 지켜라.
서진아 얘기해줘, 수영이랑.
제이야, 빨리 올라가.
사이드 벌려.
가.
반대. 준비.
기다려, 지민아 가. 가. 출발, 번호. 빨리 내리자. 빨리 내리자.
빨리.
지민아. 마무리 마무리. 나가야 돼. 바꿔, 다시 바꿔, 다시 바꿔. 빨리 준비.
빨리 해, 빨리 해.
집중해. 중아.
에이, 에이, 에이. 어, 막았잖아.
준비, 준비. 준비 가, 그냥 가. 그냥 흘려가.
유한아 벌려, 유한아 벌려, 유한이 벌려.
지민이! 아, 저기!
안 돼. 아, 은준아. 은준아. 지금 우리가 지금 뭐 하려고 지금 지민이 저쪽 갔어.
좁히자.
돌아 뛰어, 출발.
도원이 가, 도원이 바짝 가.
그래.
유한이, 유한이 올라가도 돼.
도원이 가. 침착.
어, 도원이 바짝. 그래.
아, 하준아. 하준. 아니, 앞에 공간이 많은데 왜 또 돌아?
그래, 좋았어.
하준이 더 뒤로 와.
마무리.
정하준.
민규 쉽게.
일로 와.
내려가. 은호야 가운데, 은호 가운데. 유한, 유한, 전호 백, 오전호, 유한 백, 백.
빨리 하자, 빨리.
도원이 도망가. 발 잡고. 좋아, 은호, good, good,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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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원아, 김도원, 김도원 가운데로 가, 가운데 김도원 빨리 가. 볼 봐.
아, 지민이 빨리 벌려.
까지 기다려줘.
지민이 쪽, 지민이 쪽 가자. 지민이 쪽. 지민이 쪽 다시 전화해서 지민이 쪽 갈 수 있도록 해봐.
바짝. 그렇지, 도원이 good, 도원이 good, 도원이 good, 도원이 가운데.
가! 가! 빨리 가! 반대! 하준아, 네가 좀 가자고 하면서 가라.
주한,
큰 소리로.
태현이 미드필드 주한, 유빈이 자리, 유빈이 자리, 서준이 앞에, 서준이 앞에 주한아, 이슈 가.
멘트. 자기 멘트.
또, 동원이 또! 또 유한! 유한! 유한이 나와, 유한이 나와, 유한! 윤기! 둘 다 나와, 둘 다 나와.
안돼! 이거 나도 승우! 같이! 사이드로 잡아라, 사이드로! 아니, 아니!
뛰어줘야 돼. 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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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지호, 오른쪽. 지호, 오른쪽 자리.
안돼! 안돼!
가자! 길게, 길게! 빨리 올려, 빨리!
안돼!
가야 돼, 가야 돼, 길게 가야 돼, 길게! 어디?
해! 가, 가, 가! 끝까지! 마지막!